자, 지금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인벤토리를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인벤토리 여유가 총 육백오십 개, 육백오십 개가 한도인데 지금 육백삼십구 개면은 지금 분명히 여유는 있습니다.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열한 개의 여유가 있는데 지금 우편함에 있는 이 두 개의 상자를 여는데 계속 최대 보유 수량을 초과한 아이템이 있어서 상자를 열 수가 없다. 인벤토리로 이동하겠습니까? 최대 보유 수량을 초과했다. 뭐가 초, 초과했다는 거지? 뭐가 초과해서 지금 이게 안 받아진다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. 도대체 뭐가 초과했는데? 이해가 안 가네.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뭐가 초과했다는 거야? 뭘 어떻게 하란 말이지? 이거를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? 이걸 열려면? 최대 보유 수량을 초과한 아이템이 있어 상자를 열 수가 없다. 이해가 안 가네. 지금 다른 계정도 지금 똑같은 현상이 발생하는데 원인을 모르겠어요. 아, 정말 모르겠습니다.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, 이게 안 받아져요.